안녕하세요. 빌딩피티의 이코치입니다. 아, 지금 시간이 다섯 시 반인데 <laughs> 날씨가 벌써 어두워졌어요. 네, 그래서 불가피하게 좀 어둡게 촬영하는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은평구인데요. 어, 오늘 건물은 감정가로 나온 건물인데 지금 매도자분께서 한 삼 년 전에 십칠억 오천에 매입해서 리모델링 삼억 오천 해서 지금 손해보고 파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감정가 이하로 올 리모델링 완료된 건물인데 임대 수익률이 만실 기준으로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히 높고 감정가이기 때문에 뭐 시세 정도에 또 투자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수익률 찾는 분한테 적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일단 어떤 건물인지 지도를 보고 건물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호선 새절역에서는 다소 거리가 있어요. 약 십삼 분 거리고요. 버스로 약 세 정거장입니다. 이 새절역은 서부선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홍대까지 이어지는 라인입니다. 자, 그러면 주변을 살짝 보고 건물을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요 이 차선 도로변에 있어요. 여기는 이제 버스도 이렇게 다니고 사람들이 왕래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지하철역은 멀지만 주변에 주거 밀집 지역이고 저 맞은편이 시장입니다. 그래서 시장과 이렇게 이어지는 라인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사우나도, 이런 대형 사우나도 보이고 한의원도 보이고 약국, 또 상부층에 학원, 또 이 건물은 강아지 애견샵, 이렇게, 어, 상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도 여러 대가 다니기 때문에 그렇게, 어, 상권이 괜찮은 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건물 어떤 건물이냐, 바로 여기에서 건물이 눈에 가장 띄는 건물, 네, 바로 이거예요. 삼 층에 지하 일 층인 건물이고요. 리모델링을 내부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건물이 굉장히 아주 멋스럽고 아주 밝고 아주 깔끔합니다. 아, 이런 건물이 지금 현재 이십일억에 나와 있고요. 아, 외부 마감도 롱브릭으로 해서 굉장히 고급 자재로 사용해서 마감을 했고, 내부 뭐 시스템 냉난방기나, 어, 내부까지 다 싹 올 리모델링 했기 때문에 매입 이후에 따로 관리할 필요가 없이 운영이, 운영을 할 수가 있는 건물입니다. 자, 전면도 넓고 이제 가시성도 있는 건물이고요. 자, 주차는 자, 여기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건물의 좌측면입니다. 지금 현재 지하랑 이 층, 삼 층 옥상까지 애견 유치원에서 사용 중에 있고요. 그리고 현재 일 층 옥각에 좌측에는 공실이 있습니다. 자, 그럼 더 좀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지하부터 위에까지는 애견 유치원에 사용 중에 있기 때문에 들어갈 수는 없고요. 저 여기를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롱블록 타일로 다 마감을 아주 뒤에까지 완벽하게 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뒤에도 역시 이렇게 다 문도 다 새로 하고 했고요. 요 뒤쪽에는 이제 페인트 마감을 했고요. 지하로 들어가는 비상 계단이 여기 또 하나 더 있고요. 여기로 나가면 주차장이죠. 네, 건물 후면입니다. 네, 뒤에까지 완벽하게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일 층 뒤로 들어와서 내부 모습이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바닥은 에폭시로 했고 마감을 했고 노출 천장으로 페인트 공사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조명은 이제 또 임차인이 또 자기 취향에 맞게끔 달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어, 기본 베이스로 깔아놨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 나가서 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층의 면적은요, 약 스물일곱 평씩 올라갔습니다. 대지가 오십이 평이고요. 연면적 백팔 평, 용적률 백오십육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 정도는 덜 지어진 건물이네요. 삼 층의 지하 일 층 천구백팔십사 년도 건물이지만, 어, 이 년 전에 리모델링 완료했고요. 매매 금액 이십일억, 수익률 사 퍼센트, 자, 만실 기준입니다. 평당 사천이고요. 어, 이 건물의 은행 감정가는 이십일억이 나왔습니다. 자, 끝으로 장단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일단 이 건물의 단점은 일 층이 현재 좀 공실이라는 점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요. 그리고 용적률이 한 구십사 퍼센트 덜 지어졌다는 점, 네, 이 부분이 좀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어, 하지만 장점은 일단 수익률이, 자, 요렇게만 용적률이 부족한데도 수익률이 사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하라 이, 삼, 사 층이 애견샵으로 임대를 주었는데, 일단 건물 외관과 내관이 너무나 깔끔하고 예쁘니까 또 충분히 이런 어, 카페, 애견 카페로 또 들어올 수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건물의 그런 외관 효과를 많이 본 것 같아요. 일단 수익률이 높고, 물론 이제 일 층에 이제 두 개 공실이지만 뭐 일 층 같은 경우는 금액만 어느 정도 조리되면은 또 임대 맞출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리모델링 다 완료했고 감정가로 나왔고, 그러니까 수익성 건물로 가져가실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또 새절역은, 어, 서부선 들어와서 앞으로 이제 더블 역세권, 환승 역세권이 되면서 조금 이 주변에 개발 호재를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건물은 고수익률을 찾는 분들한테 현금 한 오억 육천이면은 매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좀 장기적인 플랜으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어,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